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반려견 순찰대 분들 맞으실까요?
네, 맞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는 사단법인 유기견 없는 도시에서 반려견 순찰대 운영을 맡고 있는 백준호 본부장입니다.
어떤 활동 하시는 건가요?
오늘 합동 순찰하려고 모였고요. 지역사회 안전과 올바른 반려문화의 정착을 위해서 반려견 순찰대 합동 순찰 진행하려고 오늘 모였습니다.
오늘 몇 팀 정도 모이세요?
신청은 약 20팀 정도 하셨는데 아직까지 절반 정도밖에 오시지 않았어요. 조금 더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반려견 순찰대로 오신 거죠?
네, 맞아요.
혹시 친구 이름이 어떻게 돼요?
머니입니다. 머니. 돈.
지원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유아체육 관련을 하고 있는데 어린이집을 돌아다니거든요. 중간에 대기하는 시간이 있어요. 얘도 이제 집 문을 여는 애라 집에서 혼자 두면 문을 열고 나가요. <laughs> 같이 다니려고 하다 보니 안전도 지킬 수 있고 지역사회에 막 발전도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지원을 하게 됐어요.
제가 듣기로는 이 순찰견 하려면 시험을 봐야 된다고 하던데 어떤 거 있어요?
맞아요. 아이들 자질만 보는 거예요. 사람을 혹시나 공격을 하는지, 리드줄을 놨을 때 콜백이 되는지, 그리고 산책하는 모습만 보고.
말씀으로는 쉽게 해주신다고 하지만 영상 보니까 재수견도 있고 그렇던데.
맞아요. 이게 좀 자질이 좀 필요하니까 아이들 사랑하시는 견주면은 다들 합격하시지 않을까. 그래서 많이 지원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머니도 한 번에 그동안 막 문제점 발견하시고 신고를 하신다?
네, 맞아요. 음주 때문에 이제 많이 취하신 분이 자동차를 몰고 머니랑 저랑 가만히 이렇게 운전하면서 본 적이 있어요. 그 차가 흔들흔들하니까 얘 계속 막 낑낑거리더라고요. 신고한 적이 있습니다. 예.
오늘 첫 순찰인데 어떠신가요? 오늘 또 어떤 걸 발견하실 생각인가요? 기대가 되시나요? 오늘 같이 촬영에 임해주실 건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오늘 첫 순찰이신데 반려견 순찰대 지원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세요?
순찰견들이 하는 활동 찾아보고 그래서 얘 잘 하겠다 싶어서 신청하게 됐어요.
혹시 이 활동 하시면서 좀
다니야, 이리 와.
이 활동 하시면서 좀 기대하시는 점 있으세요?
이제 얘네는 가다가 괜히 뭐 입마개라든지 시비가 걸릴 수 있는데 순찰 때 활동하고 멋있고 예쁨 받을 수 있어서 <laughs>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혹시 울산 내에서 반려견이랑 가장 많이 다니시는 코스 있으세요?
대공원이랑 태화강 다니고 있어요.
울산이 반려견과 함께하기 좋은 도시라고 생각하시나요?
소형견들한테는 그런 것 같아요.
아, 대형견들한테는 아직.
네, 일단 시설도 다 소형견들만 좀 크고 대형견들은 너무 좁고 행사 같은 걸 한다 했을 때 몇 킬로 미만 소형견만 참석 가능 이런 게 좀 대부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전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혹시 친구랑 다니기에 가장 좋은 산책 코스 있을까요?
저는 문수예요. 애견 운동장이 있거든요. 이건 남구청에서 운영하는 건데 남구 주민들은 2,000원, 일반인은 3,000원, 그리고 다자녀 있는 집은 1,000원. 소형견, 대형견 나눠가지고 운동장에서 놀 수 있어요. 큰 싸움이 날 일도 없고요. 배변 봉투 이런 것도 다 있고요. 수영장도 있어요. 여름에는 물 받아서 애기들 수영도 시킬 수 있고요. 일주일에 한 번은 꼭 가요.
울산 내에서 지원했으면 하는 점 있으실까요?
저희가 운동장이 너무 부족해요. 파크 골프 이런 거는 너무 많이 생기더라고요. <laughs> 조그만 아이들을 위해서 공간을 조금만 할애해 주시면 아이들이 거기 가서 더 자유롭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반려견 순찰대는 어떻게 지원하시게 되셨어요?
서울에 호두라는 홈의 아이를 봤거든요.
아, 그 조그마한 강아지.
아, 네. <laughs> 그걸 보면서 찾아보다가 이제 모집을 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일기로.
혹시 작년에 하시면서 약간 뚜렷한 성과? 신고하신 거 있으세요?
보도블럭이라든지 스쿨존에 펜스가 부러진 거 그런 거 신고하고 등, 가로등 이런 거 신고했었어요. 근데 오히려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뭐 없나? 더 찾아보게 되는? 제 아이 이름으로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찾아보게 돼요.
좋은 순환이네요.
네, 그래서 이런 좋은 거는 좀 많이 알려서 좀 많이들 하셨으면 좋겠어요.
수고하셨습니다.